네, 테슬 만들어 볼게요. 예, 저는 요 카드 지갑을 사용해서 테슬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세로로 잡아주시고요. 자, 이제 실을 밑으로 향하게 하고요. 이렇게 이 상태에서 자, 원하시는 굵기만큼 감아주시면 돼요. 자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무 번 감아줄게요. 자, 이렇게 지금 스무 번 감은 상태에서요. 이렇게 놓고요. 자, 이렇게 잘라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실을 적정한 길이만큼 이 카드 지갑보다 조금 길게 잡아서 잘라주시고요. 왜냐면 여기 지금 위에를 묶어줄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안으로 이 실을 안에다가 넣어서 자, 이렇게 위를 묶어줄 거예요. 위를 묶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묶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묶어준 상태에서요. 이렇게 빼주세요. 자, 이렇게 빼고, 자, 이제 이 밑에를 잘라주도록 할게요. 저희 밑에를 쭉 이제 가위로 잘라주도록 할게요. 자, 잘 잡아주고, 균일하게 안 잘라도 나중에 다 정리하면 되니까 일단은 그냥 이렇게 막 잘라주세요. 자, 밑에 네, 이렇게 잘라주고요. 이렇게 잘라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바로 이제 지금 묶, 잘 묶어줬죠? 이렇게 뒤집어서, 자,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뒤집어서 잡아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를 지금 윗부분을 묶어줄 거예요. 끈으로. 자, 끈으로 묶어줄게요. 자, 또 이제 실이 필요하겠죠? 자, 적절한 실을 준비하시고, 여기 지금 얼만큼 들지를 모르니까 일단은 제가 자, 묶어준 다음에, 예, 묶어준 다음에 잘라주도록 할게요. 지금 이 앞부분에다가 잘 잡고, 자, 이렇게 잘 묶어줄게요. 자, 똘똘똘 감아주세요. 이렇게 감아서 예쁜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.
감아준 다음에 여기 뒤쪽에서 뒤쪽에서 묶어주도록 할게요. 자, 뒤에 좀 잘라주고, 자, 여기 묶은 상태에서 자, 이렇게 매듭을 잡아서 고정을 시켜줄게요. 그래서 꽉 묶어주세요. 자, 어차피 뒤에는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묶어줘서 고정을 할게요. 예, 이렇게 이제 고정을 일단 했고요. 자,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이 남은 실은 길이를 맞춰서 길이를 맞춰서 잘라주시면 돼요. 균일하게 이렇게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고요. 자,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윗부분에다가 이제 줄을 하나 달아서 이제 어, 구슬을 달아줄 거예요. 자, 밑에를 조금 잘라줄까요? 좀 긴 게 예쁘지 않으니까. 자, 밑에만 조금 잘라줄게요. 좀 시간이 걸리니까 영상에서 제가 다 자르지 못하고, 예, 조금 이렇게 균일하게 좀 잘라줄게요. 자, 원하시는 길이만큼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실을, 실을 여기 위쪽에다가 걸어서 이제 구슬을 넣어줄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이제 걱정이 되는 게 구슬 구멍이 제가 좀 작아서 넣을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은 좀 구슬 여기 구멍이 좀 큰 거를 고르셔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제 구슬 구멍이 너무 작아가지고 되게 애를 먹었거든요, 넣을 때. 자, 이만큼 자르고, 자, 이렇게 지금 고리로 이 두 개의 고리를 넣을 거거든요, 여기다가. 근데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게 좀 제가 이거 하는데 좀 애를 먹었어요, 샘플 할 때. <laughs> 그래서 지금 영상으로 그걸 다 찍으면 너무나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, 여기 돗바늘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돗바늘에다가 이렇게 실을 넣어서 이렇게 나와서 실 두 개를 다 연결을 할 거거든요. 그런 다음에 이 두 개를 이제 넣어서 올 거예요. 예. 요거는 이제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. 구멍만 크면은 이렇게 돗바늘에다가 이렇게 실 두 개를 다 넣으셔도 되고, 큰 돗바늘이 있으면 넣어서 쭉 넣어서 이제 구슬을 원하시는 개수만큼 예, 넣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좀 이제 그 과정이 좀 오래 걸려 잘 안 빠져서 예, 이제 마저 이거 구슬을 끼고 올게요. 네, 구슬 두 개를 저는 껴준 상태이고요. 예, 겨우 들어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이제 꼬리실을 제가 이제 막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좀 안 예쁘게 됐는데, 좀 이제 길게 하셔서 이렇게 예, 두 개가 다 나, 통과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 자, 저는 요, 요 상태에서요. 아니면 요 꼬리실을 길게 하셔서 이제 여기 가방에다가 달아줄 때 돗바늘로 연결해서 하셔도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 이렇게 요런 오링 같은 거를 준비를 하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묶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묶어서 매듭을 묶어서 그냥 달아, 이렇게 고리처럼, 열쇠고리처럼 이렇게 달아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예쁘게 좀 묶어서 끝에를 좀 이렇게 묶어서 끝에 부분 이렇게 안 보이게 짧게 좀 쌍뚝 잘라주고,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지금 가방에다가 여기다 달아줄 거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가방 끈에, 끈 위에다가 여기다가 끈 이렇게 끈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아도 되고요. 아니면 여기를 옆에를 사이드에 관통을 해서 해도 되고요. 저는 이렇게 해서 달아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테슬을 예쁘게 달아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잘 보이세요, 테슬? 예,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. 네, 테슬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예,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샌디였습니다.